봉식이 왜 그렇게 자? 그게 편해? 그렇게 자는 게 편해? 봉식이 다리를 왜 이렇게 들고 자? 응? 봉식이 자신감이 넘쳐. 응? 쩍벌남이야, 쩍벌남. 왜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자? 다리 오므려. 봉식이 다리 오므려. 다리 오므려, 다리 오므려. 다리 오므리고 자. 다리가 안 오므려져. 봉식이 고추는 커서 다리가 안 오므려져. 응? 다리가 안 오므려져. 다리 오므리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오므리는 거야. 봉식이, 봉식이 고추가 커서 다리가 안 오므려져. 응. 그치? 어쩔 수 없어, 그치? 이건 어쩔 수 없는 신체 구조야. 그치? 슬퍼. 이 고추가 너무 커서 슬퍼. 음, 어쩔 수 없어. 너무 슬퍼. 고추가 커서 미안해. 음, 이 다리 오므려. 그래, 이렇게 오므리는 거야. 알았어? 다리 오므리는 거야. 응? 눈곱도 떼고. 눈곱, 눈곱. 그렇게 자는 거야. 또, 또 다리가 점점 벌어지네. 다리 점점 벌어져. 응? 다리가 점점 벌어져. 다리 점점 벌어져. 다리 오므리고 자, 알았지? 응? 다리 오므리는 거야. 쩍벌남이야, 봉식이. 귀찮아. 일어나기 귀찮아. 일어나기 귀찮지? 응? 자. 봉식이 자. 자, 자. 자, 자, 자. 자.